안녕하세요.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하겠습니다. 제목, 한진칼 역시 강성부 펀드 패배라고 제가 게재를 했어요. 왜냐면 한진칼이 지분 이슈, 경영권 이슈가 그동안 강성부 펀드를 통해서 발생이 됐었는데 강성부 펀드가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는 내용들이 속속 언론들을 통해서 밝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해 볼게요. 일단 저번에 제가 유튜브에 또 업로드를 했었지만 대한항공 경영권에 조원태 회장과 강성부 펀드가 부딪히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원태 회장은 대한항공의 절대적인 지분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수세적인 입장을 계속 취할 수밖에 없지만 강성부 펀드는 이익을 위해 계속 공세적으로 공격을 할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강성부 펀드는 자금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대한항공을 집어삼킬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조원태 회장이 무언가 더 강성부 펀드를 압도할 수 있는 뭔가가 없는 한 계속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그동안에 승계 작업이 미비했기 때문이에요. 고 조양호 회장이 돌아가시면서 원래 정확하게 승계 작업이 완벽하게 이루어졌으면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동안 이 조현민 그리고 조현아 이분들이 사회적인 물의를 워낙 많이 일으켰었기 때문에 언론이 완전히 대한항공과 척을 두고 그 다음 민간도 대한항공과 척을 둔 상황에서 정부조차 대한항공에 우호적으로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대놓고 승계 작업을 할 수가 없었어요. 다른 대기업들은 승계 작업을 대놓고 하는데 한진그룹은 이 작업을 아예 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경영권의 이슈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바로 이 빈틈을 이익을 추구하고자 강성부 펀드가 공격을 합니다. KCGI가 강성부 펀드예요. 지분을 압도적으로 계속 유지하면서 더욱더 증가하니까 이 경영권의 이슈가 발생이 돼요. 그쵸? 왜냐면 고 조양호 회장이 제대로 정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승계 작업, 이 상속세도 문제가 발생되는데 이 조원태 회장이 절대적인 지분도 없는 상황이니까 더욱더 이 경영권 이슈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우호적인 세력을 한진그룹이 찾아야 되는데 찾지 못하면 앞으로도 뭐 계속 끌려다니면서 이 이슈가 발생될 수밖에 없다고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결국 찾아냅니다. 백기사들을. 바로 델타항공이에요. 스카이팀에서 창립 멤버로 가장 우호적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 관계가 좋은 델타항공이 대한항공을 위해 움직입니다. 설마 공짜로 움직이지는 않았겠죠. 다 뭔가 뒷거래가 있었을 겁니다. 한번 기사를 먼저 읽어볼게요. 델타항공은 20일 밤 한진칼 지분 4.3%를 매입했다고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한진칼 지분율을 10%까지 높일 계획으로 얘기를 해줘요. 그 이후로 명분으론 당연히 항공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두 회사가 협력을 공고히 해야 한다라고 붙입니다. 당연히 델타항공이 이 한진칼 지분을 매입하면서 왜 우리가 우호적으로 생각을 하냐? 당연히 조양호 회장, 이 현재 경영권과 친밀할 수밖에 없다. 그동안 관계를 봤을 때, 그리고 이는 곧 이 강성부 펀드에 대한 견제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만 그러냐? 또 아니에요. 이 한진그룹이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40년, 50년 가까이 지배력을 어느 정도 행사를 했었기 때문에 기업들이 한진그룹 편을 듭니다. 대표적으로 증권사들이죠. 그래서 이 증권사들이 한진칼, 대한항공을 공격하는 이 강성부 펀드에 견제를 넣습니다. 강성부 펀드가 자금력이 약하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어디선가 자금을 조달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 끊임없이 나오는 돈이 아닌 이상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기업이 아닌 이상. 그쵸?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게 이 지분을 확보하면서 담보대출을 받아가면서 돈을 끌어당겨 왔는데 증권회사들이 이제 이 부분을 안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계가 또 부딪히는 거죠. 보이시면 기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미래에셋대우는 12일 만기가 도래하는 강성부 펀드의 한진칼 지분 담보대출 200억 원에 대해 만기 연장 없이 전액 상환을 요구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 아까 보이시면 이거죠. 이 지분 1.27%. 이 말은 한진칼 경영권을 공격하는 강성부 펀드에 편을 들지 않겠다라고 간접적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여기 이 미래에셋대우가 지금 이렇게 해버리니까 앞으로 다른 증권사 KB증권도 이제 같이 대출을 안 해줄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이렇게 구원수, 대한항공, 현재 조원태 회장을 도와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겠어요? 왜일까요, 우리? 바로 어려울 때 도와줄 때 이 뒷거래, 당연히 무언가 이익을 준비 그리고 제시했기 때문에 그들이 움직였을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강성부 펀드는 결국 한계에 다다르게 돼요. 왜? 추가 돈이 없어요. 저번에 이 강남에서 PB, 고액 이제 자금자, 이제 투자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의 투자 설명회까지 할 정도로 자금력을 끌어와요. 자금이 충분했었으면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출도 받지 않겠죠. 근데 이게 자금력에 한계가 있다라는 거는 누구나 알게 된 거예요. 이런 움직임 때문에. 그쵸? 이는 강성부 펀드가 추가적으로 공격적으로 지분 매입을 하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가장 큰 문제는 이게 아니에요. 돈은 뭐 어디선지 끌어당겨 오면 되는데 가장 큰 문제는 대한항공의 이 현 조원태 회장 일가의 우군이 등장했다라는 거예요. 그쵸? 대한항공 압박으로 이득을 계속 요구를 해야 되는데 우군의 등장으로 이런 행동들에 이제 문제가 발생됐기 때문에 강성부 펀드가 한계에 부딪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우군이 등장을 안 했으면 기존에 있는 지분 그리고 자금력으로 버텨야 됐기 때문에 계속 수세적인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었는데 우군들이 등장을 하니까 한결 여유로워졌죠. 그쵸? 이게 여기에서 키포인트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이 강성부 펀드가 그럼 망하냐? 그건 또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익을 엄청나게 벌써 봤어요. 그거 한번 또 여기에 나옵니다. 13일 증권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11월 경영 참여를 선언했던 강성부 펀드의 이 6개월 동안의 한진칼 주식 평가 손익을 산출한 결과가 한진칼 지분을 총 2,300억 원어치를 샀는데 거기에서 960억 원의 이익이 났어요. 벌써. 수익률이 약 42%예요. 그러니 강성부 펀드는 이미 이익을 엄청나게 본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인 이익을 더욱더 보기 위해서 움직인 건데 그게 봉쇄된 것 뿐이지 강성부 펀드가 망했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한진칼 여기에서 강성부 펀드가 패배라고 제가 내용을 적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뭘 알아야 될까요? 무엇을 알아야겠습니까? 뭘 알아야 될까요? 결론이 뭘까요?
결론, 강성부 펀드가 이제 대한항공 우군들의 등장으로 밀리기는 하지만 그동안 이익은 엄청나게 벌어놨어요. 이미 아까 보신 것처럼 960억의 이익을 벌써 봤어요. 단지 경영권 압박을 더 강하게 몰아쳐서 추가적으로 더 이익을 확보할 기회를 놓친 것 뿐이지 이미 엄청나게 벌어놨어요. 여기에서 강성부 펀드가 이제 더 이상 이익을 발생시키지 못하겠다, 대한항공을 한진칼을 더 흔들지 못하겠다 라면서 빠져나갈 때 손해보는 비용 어느 정도 계산한 거 빼면 엄청난 이익을 이미 봤기 때문에 강성부 펀드는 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핵심은 조원태 회장 일가가 아무리 우군을 확보했어도 이 우군이 그냥 움직인 게 아니라 무언가 이익이 있었기 때문에 움직였을 거예요. 그쵸? 기부천사도 아니면서 어떻게 대한항공을 위해 아무 이익 없이 움직였겠습니까? 다 이익이 필요했고 그 다음에 요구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움직인 거죠. 쉽게 델타항공이 한진칼 지분 10%를 가져가면서 챙기면서 대한항공한테 우리가 그동안 너희들 위험할 때 어려울 때 도와줬으니까 니네 내가 개입하는 대가로 뭐뭐뭐를 도와달라, 아니면 이거를 이득을 보기 위해서 니네가 양보하라 라고 하면 대한항공이, 정확하겐 조원태 회장 일가가 그걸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의 이득을 위해서 이들이 움직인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게 핵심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바로 강성부 펀드가 아무리 이 조원태 회장 일가가 우군을 확보했다 하더라도 이 강성부 펀드가 나가지 않는 한 계속 압박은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조원태 회장이 아직도 상속세 관련된 비용에 문제가 있고 절대적으로 안정화가 되었다라고 대외적으로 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강성부 펀드가 여기에서 계속 고춧가루 뿌려가면서 초를 치면 조원태 회장 일가가 강성부 펀드를 그냥 아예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압박은 계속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는 강성부 펀드가 아예 패배했다고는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언제든지 이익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은 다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익은 본 거예요. 강성부 펀드가 이익은 다 본 거지만 추가 이익을 못 본 것 뿐이에요. 그걸 패배라고는 볼 수 없어요. 그쵸? 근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패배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왜?
한진칼을 제대로 완벽하게 휘둘러서 더 큰 이익을 보지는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만큼 한진칼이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원래는 더 흔들었어야 돼요. 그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괜찮다고 생각이 드시면 언제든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이 내용이 좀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댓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일 유튜브 업로드 하니까 구독 버튼 누르면 소식이 전달될 겁니다. 감사합니다.